게임은 뭐냐면 그 전투력 점프맵으로 신청인데 이거 보면은 이거 구독자 10,000명 이상이신 분은 여기에 나온다 하거든요. 한번 볼게요. 1스테이 없고 2스테이 없고 4 없고 3 없고 6에는 멜로우 킨토 랑토님, 8에는 모야무님, 11엔 백현아름 강태풍, 12는 모티의 김짱돌 신생. 근데 저 100엔 백현이랑 아름보다 왜 모티엘이 왜 더 높죠? 13은 10피 이거 하라마우 이거 뭐야 꼬에유 이거 한해찬 그 이핑구 허니머 여기 끈 게 줌브레드 평학 유기사 우리나라 대표죠. 줌브레드 평학 유기사 1, 2, 3. 저도 구독자가 10,000명 돼가지고 여기에 나오면 좋겠네요. 나도 구독자가 10,000명 돼갖고 나오길. 120, 120, 여기 그 시작이 안 좋거든요. 끼르빠. 이게 어렵네. 여기부터 어렵거든요. 여기부터, 이걸 뭐지 이게? 한번 쳐볼게요, 채팅. 예? 이거 뭐야, 나 이거 여기에서 이거 이 댄스 이 이거 어떻게 하죠? 혹시 이건가? 이건 아닌 거. 이 댄스 이 하고 이 댄스 이 B, 댄, S, 이거 어떻게 하지? 이렇게 해야 되나? B, E, 댄스, E. 그래서 이렇게 B, E, 댄스, 댄스. 안 되는데요. B, E, 댄스, E. 이거 어떻게 하지? 지금 들어가기. 도대체 이거 뭐 어떻게 하는 거죠? 이게 너무 어려워요. 이게 뭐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 모르겠는데요. D, E. 이 띄어쓰기를 안 하고, 댄스, E. 이거 어떻게 해? 이거 너무 어려운데 이거 뭐 어떻게 하는 거예요? E, 댄스, E. 너무 어려워요. 어떻게 해요? 일단 이렇게 남는 까. 어떻게 해? 시프트락을 풀고. 아! 시간 다 됐다. 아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바이. 잠깐 연습장. 연습장에 있네요. 진짜 바이.